저희는 양재비 매운 갈비찜 먹으러 왔어요. 슉. 이게 밑반찬들이고요. 어, 계란찜은 무료로 주고 있습니다. 갈비찜 이 인분 시켰고, 이거는 공깃밥, 국 이렇게 있어요. 맛있겠다. 어, 냄새 대박. 냄새 미쳤는데? 일단 잘라줍니다.
와.
이게 근데 뼈가 있어가지고 이걸 다 빼고 먹을까?
응. 응.
이게 바로 빠져요.
와.
밥도둑이야.
우와.
떡도 있고요. 화상, 화상 입을 것 같아. 스윗해. <laughs> 됐어, 됐어, 됐어.
맹충질 해줘야 되거든.
<laughs> 너무 뜨거워. 나와? 음. 이 김치도 진짜 맛있어. 제가 쫄면사리도 시켰어요. 그래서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아직도 안 들었는데 벌써 맛있어? <laughs>
음,
어때?
맛있다.
맛있어?
되게 맛있다.
고기랑 안 먹어봐도 돼, 같이?
고기랑 먹어야 될 것 같아. 고기랑
근데 이게 쫄면사리가 감자사리인가?
감자사리 같아.
맞지? 감자사리 같지?
음, 음.
난 이 면을 좋아하거든.
이거 아구찜에도 이거 넣어 먹으면 맛있는 거 알아?
응.
아구찜에 감자살이 넣으면 진짜 맛있어. 그 콩나물이 원래 들어있잖아.
응, 응.
그 콩나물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아주.
다음에 이제 아구찜 먹자.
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친구 나연이랑 다나를 만나기 위해서 나왔고요. 비 오지만 밥을 먹기 위해서 맘스터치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여러분, 저는 이마트 맞은편에 있는 맘스터치로 가고 있어요. 뭐
야, 이거 좋다. 얼마 주고 샀어?
칠십만 원? 칠십 얼마대.
칠십 얼마?
네.
귀엽다.
여기 맘스터치로 갈 거예요.
아, 간다, 간다.
건너 건너.
간다, 간다.
저는 맘스터치의 딥치즈 버거 세트를 시켰고 친구도 그걸 시켰습니다.
예. <laughs> 예! 이거 꼭 해야 돼?
예! 음. 빨대는 따로 없고요.
음, 진짜?
하이. 음, 맛있겠죠? 딥치즈 싸이버거입니다.
완전 느끼 그 자체.
음.
아, 맘사 진짜 오랜만이야.
전 감튀에 케첩 안 뿌려 먹어요. 저희는 이 차로 카페를 가보겠습니다. 이게 신상이라는데요.
음.
이거지?
어, 팥빙수야.
아, 나 팥빙수를 안 좋아해가지고. 나 아메리카노 먹어야겠다. 모기 있다.
<laughs> 벌레를 무서워하지 않는 편인가요?
네, 저 약간 애견녀 소리 많이 듣는데 테토녀예요.
애, 애기녀 소리를 많이 듣는다고요?
<laughs>
처음 듣는 얘긴데.
아니, 나 사람들이 다 애견녀래.
어, 누가?
우리 직원 사람들이.
그래?
근데 본 모습은 아니랍니다.
테토녀라고?
네.
근데 원래 테토녀라고 주장하면 애기녀인 거래.
아, 그래?
어.
<laughs>
<laughs> 테토녀인 걸로. 태견녀.
태견녀, 태견녀.
어, 태견녀인 걸로. 왼쪽 얼굴이 예뻐, 오른쪽 얼굴이 예뻐.
여기 왜?
아, 이렇게 찍어줄게.
전 태견녀예요. 저는 오늘 메가커피에 새로 나온 신메뉴 먹을 거고요.
너 그거 안 시켰잖아.
친구 찬스로 이제 친구 뺏어 먹는 그 한입충. 바로 저예요. <laughs>
<laughs> 나 한 입만 안 줄 건데?
두 입 줄 거야? <laughs>
<laughs> 테토녀 맞네. 끼 부리는 거 봐.
어, 내 거 아니야? 아, 기다려봐.
대박.
완전 큰데? 이거 거의 내일까지 먹어도 될 만한 정도의 양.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고요.
응.
친구는 팥을 좋아해서 팥빙수를 시켰는데 전 팥을 별로 안 좋아한답니다.
야. 유튜버인 너를 위해 내가 한 입, 응, 한 입 찬스 해줄게.
한 입? 이거 어떻게 먹어? 한 입 찬스 한번 해볼게.
응. 약간 스푼 있긴 했, 있어야겠다.
이거 팥빙수인데?
거의 사천사백 원인가?
이거 얼마지? 괜찮다.
그니까 요즘 팥빙수 비싸잖아.
스푼 달라 할까?
응.
나는 얼굴 소중하니까. 근데 진짜 빙수 같다.
음,
괜찮은데?
내 스타일이야.
응. 똑똑하다. 어떻게 카페에 팥빙수를 이렇게 컵으로 해줄 생각을 했지?
음, 팥빙수.
팥빙수처럼?
여름에 진짜 최고지. 밖에 많이 걸어 다니고.
그러니까. 근데 이- 이건 배부르겠다.
음, 이게 칼로리가 몇인 줄 알아? 깜짝 놀래. 터질 것 같아.
칠백?
음,
칠백이야?
칠백이 넘어.
칠백 넘는다고?
칠백 몇이야.
그러니까 밥, 밥이, 보통 밥이 한 오백 칼로리 먹던데.
거의 밥 때우네.
어, 진짜.
양도 그렇고. 어쩔 수 없는.
이것도 초코가 아니, 이 아이스크림도 전 초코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는데 팥 아이스크림이라고 하네요.
음. 그러니까 팥인 것 같아.
음, 그냥 저희 남자친구가 엄청 좋아할 것 같아서 다음에 제가 사주려고요.
맛이. 음. 완전 애견녀네.
응. <laughs>
건나는 오다가 내렸다가 사 분 전인데?
응.
맞나 보다.
네, 저의 두 번째 친구 나연이가 온답니다. 예. Hello.
알로, 알로,
Hello.
띵동 하자마자 왔다.
Hello.
알로, 알로. 이렇게 보더니 야, 누구 이러고 노나?
<laughs> 우리 이러고 놀지.
아, 그래서 밥 먹는 것도 찍었잖아. 그래서 오빠가 야, 밥 먹는다 약간 저러면서 먹나?
응.
이러면서 오빠 대단하다 그랬어.
응.
음, 이렇게 건전할 수가 없다.
그치.
어. 막 이거는 빙산의 일각이다.
그러니까 우리 더 하면 더 했지.
많이 건전해진.
요즘 그거 엄청 유행하잖아. 시작의 아이. 알아?
응.
음.
아, 야, 개쩔더라.
음. 한번 해주면 안 돼?
했다. 오빠, 오빠가 해달래. 어, 알겠다, 해볼게.
음, 한번 해줘.
했는데, 와, 절대 안 돼.
음. 나도 물어봤는데 못 부르겠더라.
와, 절대 안 돼.
아, 그래? 나 안 불러봤어.
음.
안 부른 게 나아.
나 안, 안 불러주던데, 그냥?
<laughs> 난 너, 너네가 불렀다는 게 더 신기할 정도인데.
그, 걔는 땅, 땅, 땅 거 알지?
<laughs>
아, 얘 그 제니 그 영상을 찍어줬는데 내가 무빙을 좀 많이 넣어보겠다 해서 내가 얘를 들고 진짜 좀
음, 음.
어,
과했어.
음.
하게 했는데
과하게 진짜 했거든? 그래서 이제 봤는데 하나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가한 거야.
근데 이게 장점인 것 같아.
응.
네, 나는.
응, 안 가한
응. 약간
음,
게.
춤 할 때는 핸드폰을 찍고, 음.
어, 근데 일상 담고 약간 이동이 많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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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덜컹덜컹거리고 이런다, 이가.
어.
이, 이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아, 난 그래서 너무 안타까운 게, 난 여행 브이로그 할 때 상하이 때 이거를
음.
아, 그러니까 네가 좀
샀었으면,
음.
더 빨리 샀어야 됐어.
그니까 좀 아쉽더라고. 그래서 다음에 또 우리 여행 가자.
가야 되지.
그지, 그지.
<laughs> 서울 브이로그도 가야 되고.
개돈 모아서 가야지. 그러니까 뽕 뽑아야 된다.
어, 뽐뿌야지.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얘.
맞아.
어.
나 이거 한 입만 더 먹자.
먹어, 먹어.
맛있네. 아니, 원래, 아니, 다낭 설빙을 먹고 싶었나 봐.
음, 음, 음.
그래서 설빙을 갈까 했는데, 뭔가 설빙은 딱 뭔가 그걸 다 먹으면 나와야 될 것 같은 그런 거야.
음. 아, 맞네, 맞아. 맞아. 공주무디.
저는 집을 가고 있어요. 오랜만에 친구도 만났고 이제 집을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친구를 만나니까 힐링이 되고 좋네요. <laughs> 저희는 다미 중국관에 왔습니다.
오빠 뭐 먹을까? 간짜장. 간짜장 먹고 나는 그냥 짬뽕 먹고 오빠는 탕수육 소짜.
탕탕.
차 같은 거. 대박이지.
완전 옛날 느낌.
어. 근데 겨울에는 따뜻하게 주는데 여름이라서 시원하게.
어, 시원하네? 음, 그럼 좋지.
응. 오빠가 선물을 주, 줬는데 이거 카드 지갑 줬어요. 제가 항상 이거 다이소 카드 지갑 쓰거든요.
음.
부산 폴리스. <laughs>
<laughs>
예. 여기 안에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긴.
음.
이거 완전 아이폰을 위해서 만들어놨네.
그렇지. 나한테는 안 맞더라고. 신기해.
응. 저는 카드 이렇게 세 개를 사용하는데 하나 동백장, 카카오뱅크, 신한카드 사용해요.
괜찮아?
좋아.
응.
고마워. 고마워.
<laughs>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이야, 때깔 보소. 기가 막힌다. 밥 좀 더 있긴 한데. 탕수육. 탕수육 양 봐봐. 다 먹을 수 있지, 오빠?
우와. 음. 짬뽕, 짜장.
오빠 이런 여기 안에 들어간 채소 좋아해?
응. 나 짬뽕 채소 다 먹어.
아, 진짜?
응.
그래도 흰 티 안 입어서 다행이다.
응.
우리
우리 오늘 드레스 코드 있었잖아.
오늘 드레스 코드 스투시거든요. 딱 맞췄어요. 짜장이에요. 맛있게 먹을게요.
와.
완 진수성찬 아니야? 나 이제 탕수육도 먹을래.
응. 완전.
음.
음.
네, 짜장, 간짜장.
음.
엄마 근데 간짜장에 고춧가루 안 넣어?
아, 맞다. 넣어, 넣어야 돼.
난 고춧가루 무조건 넣거든요.
응.
난
어느 정도? 나도 그 정도. 이 정도? 많지 않나?
고춧가루 필수.
짜장 어때?
음.
짜장도 맛있어?
음.
둘이 오면 좋은 점. 짬짜가 가능.
그러니까. 근데 굳이 굳이 먹자면 오빠는 짜장이야, 짬뽕이야?
응. 음. 나는 짬뽕이 좋은 게
응.
국물에 밥을 말아 먹을 수 있잖아.
음. 그 체인점 짜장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좀 다르지.
완전 옛날 감성 제대로.
음. 양이 너무 많아서 포기 선언. 음, 저는 돼지 팥빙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팥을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빠가 좋아하기 때문에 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 팥은 또 맛있기 때문에 <laughs> 가고 있어요. <laughs> 저는 돼지 팥빙수 집을 먹고요. 여기, 여기도 진짜 오래됐대.
아, 그래? 여기 로컬 맛집이네.
응. 근데 여기 당감동에도 있더라, 돼지 팥빙수.
이거 체인이었어?
그러니까 난 여기가 체인이 아닌 줄 알았는데 체인인 것 같더라고.
어.
난 여기 본점인 줄 알았어.
당감동 어디 있어? 나 이거 못 봤지.
그 시장 쪽에.
강남시장 쪽에?
어. 돼지 팥빙수고요. 완전 기본이에요.
응.
잘 먹겠습니다. 일단 근데 이게 우유 빙수야. 여기 우유를 살살살 녹아서 만든 이렇게 먹어볼게요.
아, 맞네. 어, 팥이 완전 옛날 팥이다.
음.
오늘 옛날 중국집? 옛날 팥빙수.
음. 음.
우리, 우리 오늘 레트로 특집인데, 레트로?
잼이. 음. 우리 집은 이거 일 인 일 빙수야.
아, 진짜? 근데 양이 일 인 일 빙수 할 수 있겠다.
응.
내가 지금 배가 불러서.
그러니까.
응.
근데 이게 비싸서 요즘 못 먹지.
그래서, 아,
음, 옛날에가 삼천 원.
이제 육천 원. 두 배가 됐네.
너무 맛있어.
<laughs> 맛있어.
금방 어때?
진짜. 음.
음. 정말 완전 칠칠이지? 칠칠 맞지?
음. 더 올려.
더 걸려?
음.
<laughs> 저는 이제 돼지 팥빙수에서 밥을 먹고 부서 가가지고 종로를 갈 겁니다. 소화시킬 겸 지금 너무 배부르거든요. 롯데리아 두둥탁.
팥빙수 두탕 괜찮아?
어.
팥빙수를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면 생기는 일. 팥빙수 푸파. 양념 감자고요. 사이다. 이거는 크리스피 버거. 이거는 치즈. 예.
예.
아, 맞다. 반석.
대탁 두 번.
음.
아까 팥이랑 진짜 다르지 않아?
음. 비교해봐.
음.
이거 먹을만하지? 근데 얼음이 거기가 너무 싸긴 해.
근데 이것도 이것만의 매력이 있다. 치즈. 음. 열치즈의 롯데리아.
음. 근데 이 치즈 갓 한 거 진짜 맛있다. 따끈따끈한 거.
양념 감자.
양 조절 실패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때 칠리 해도 맛있었거든.
안녕.